오늘은 좀 재밌게 뭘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해달을 진짜 좋아해요. 해달이 물에 뜨는 걸 배웠을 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너무 귀여워요. 보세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표정이 너무 귀여워, 진짜. 이것도 있고, 그리고 해달이 잘 때 손잡고 자는 거 아세요? 이렇게 만나면 <laughs> 네, 이렇게 자요. 너무 귀엽죠? 이것도 있고, 재롱 부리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거. 통에다 먹이를 넣어서 줍니다. <laughs> 저걸 먹고 약간 정리를 해요. 사이즈 다른 거 너무 귀엽죠? 안 맞으니까 표정이 <laughs> 너무 귀엽죠? 네, 이걸 보여드렸어요. 제가 해달 너무 좋아하는데 방금 보여준 이, 이런 모습들 때문에 해달이 되게 사랑을 받아요. 귀엽잖아요. 근데 해달의 이런 습성이 해달의 본능입니다. 처음에 손으로 막 얼굴 가리고 이렇게 하는 게 해달의 몸 중에서 손바닥만 보온이 안 돼요. 그래서 얘가 이거를 어딘가에 대야 돼요. 아무데나 항상 대요. 근데 대부분 얼굴에 댑니다. 손을 잡고 있다가 놓으니까 그냥 이렇게 닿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마치 물에 떠서 기쁜 것처럼 나오죠. 두 번째로 이렇게 손잡고 자는 거는요, 해달이 물에 떠서 자는 동물이에요. 그래서 해류나 조류에 휩쓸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서로 계속 손을 잡고 잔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저 통을 정리하는 거는요, 해달이 주로 먹는 게 조개류인데 그거를 먹을 때 때리면 이제 조개가 벌어져요. 그 습성을 그대로 활용한 거예요. 그래서 막 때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이즈가 맞아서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이런 모습이 사람이 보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. 근데 해달은 사랑스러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살기 위해서 하는 본능이에요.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막 준비하면서 이렇게 분리를 했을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는 매력적일 것 같아. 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라고 이렇게 내가 가진 걸 보면서 분류를 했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자기 스스로가 봤을 때 매력적이지 않은 것 같은 모습, 아, 이건 안 비춰줬으면 좋겠다 라고 느끼는 장면들도 다른 시선으로 보면 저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진 것들을 하나하나 잘 펼치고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너무 고생했고요. 어, 다음 주는 취중 에피소드인데 컨셉은 그겁니다. 내 안에 또 다른 나예요. 그래서 내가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않는 순간들에서 나오는 나의 본능, 좀, 아, 난 그런 사람이었네요 를 좀 알고 와서 이야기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오늘 고생했습니다.